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을 대표하는 가장 상징적인 바이크 중 하나, 바로 할리 데이비슨 팻보이에 대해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모델은 두 바퀴 위에서 거친 아메리칸 머슬의 정의를 이어가면서도 새로운 라이더 세대를 위해 클래식한 매력을 더욱 정교하게 다듬은 머신입니다. 처음 보는 순간부터 외관이 강렬한 존재감을 뿜어내는데, 단번에 알아볼 수 있는 실루엣과 두툼한 벌룬 스타일 타이어, solid 디스크 형태의 레이크스터 휠, 그리고 할리 팬들이 한눈에 알아보는 그 시그니처 새틴 크롬 마감이 더해져 마치 금속 덩어리에서 그대로 깎아낸 듯한 강렬하고 위압적인 자세를 보여줍니다. 낮게 깔린 프로필과 넓은 핸들바는 클래식 크루저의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올해 적용된 더욱 선명한 엘이디 조명, 깊어진 도장 품질, 세밀한 디자인 수정 등으로 현대적인 세련미까지 놓치지 않아 익숙하면서도 새롭습니다. Powertrain을 시동 거는 순간 이천이십오 팻보이는 단순히 멋진 외형만 가진 바이크가 아니라는 것을 증명합니다. 밀워키-에이트 백십칠 엔진이 깊고 묵직한 토크와 함께 포효하며 부드럽고 강력한 가속을 제공하며 저속 cruising에서도 고속 주행에서도 여유로운 힘을 느낄 수 있습니다. 스로틀 반응은 더욱 선형적이고 예측 가능하게 조율되어 라이딩 감각이 훨씬 정교하고 연결된 느낌을 주고, 업그레이드된 서스펜션은 울퉁불퉁한 노면에서도 안정성과 편안함을 확실히 높여주며 무게가 상당함에도 바이크가 흔들림 없이 자세를 잘 유지합니다. 제동 시스템 역시 향상되어 더 뛰어난 제동력과 즉각적인 레버 반응을 제공해 어떤 도로 상황에서도 자신감 있는 컨트롤을 보장합니다. 이천이십오 년형에서 가장 독특한 매력 중 하나는 클래식 크루저 디엔에이와 현대적 기술의 조화입니다. 큰 타이어와 근육질 디자인에도 불구하고 도시 주행에서 놀라울 정도로 다루기 쉬운데, 이는 개선된 무게 배분과 부드러워진 클러치 덕분입니다. 새롭게 추가된 전자 기능 패키지는 업데이트된 주행 모드, traction control, 코너링 에이비에스, 최신 인포테인먼트 연동 기능 등을 제공해 스마트폰과의 내비게이션 및 음악 연결을 자연스럽게 지원하면서도 클래식한 계기판 디자인을 해치지 않습니다. 두꺼운 금속 부품, 정교한 마감의 연료 탱크, 깊은 크롬 장식, 장거리 주행을 고려해 다시 설계된 시트 등 전체적인 빌드 퀄리티는 정말 프리미엄 그 자체이며 팻보이를 진정한 하이웨이 크루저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이 바이크가 같은 세그먼트에서 돋보이는 가장 큰 이유는 라이더에게 전해지는 감성 경험입니다. 거친 존재감, 정제된 토크, 그리고 할리만의 unmistakable한 캐릭터를 이 정도로 결합한 바이크는 시장에서 찾아보기 힘들며 어디를 달리든 시선을 단번에 사로잡습니다. 가격은 지역과 옵션에 따라 중상급 프리미엄 크루저 가격대에서 시작하지만 전통, 완성도, 성능, 그리고 상징성까지 고려하면 많은 라이더들은 이를 단순한 바이크 구매가 아닌 스타일과 정체성에 대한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오 팻보이는 클래식한 할리의 존재감과 현대적 주행 감성을 동시에 원하는 라이더에게 완벽한 선택지로 압도적인 포스, 부드러운 주행감, 첨단 기능, 장거리 안정성까지 다른 크루저들이 따라오기 어려운 조합을 제공합니다.
만약 바이크를 탈 때 성능만큼 존재감과 자부심을 중시한다면 팻보이는 이천이십오 년에 도 가장 대담하고 아이코닉한 선택지임이 분명합니다.